예, 되십니다.
살려줘야 되는데, 이거 위에도 이거 완전히 칼 잘라야 된다.
칼 가지고 잘라부숴.
그 칼 잘 끊기지?
예, 예. 자요.
아, 하도 끼야 되게 칼, 아, 그래.
잘랐어.
아이고, 이, 완전 고치가 나오지 않아.
고 끊어부숴. 그거를 끊어부숴. 발 다칠라, 발 다치겠니다.
발라주는데, 잡아주고, 야, 여기 고치겠네.
따뜻하지요?
응. 이 칼로 이니까. 예.
어, 어.
이제 많이 나왔다.
잠깐, 잠깐만, 그 다리, 다리, 그 찡긴, 그, 우유, 우유 잡았어. 그, 그, 그거 다 끊어부숴. 다 끊어가.
끊어놓게 뭐, 잡아, 잡고 먹고, 다리 빠졌다, 끊으면. 말라고 팔 거야.
날개 다치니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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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런 날로, 뭐, 저거, 안 되니다.
그렇게 날라가 보면 야,
야, 저래 날리 보면 저기.